안녕하십니까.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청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그 계획관리 지역 내 천칠백십삼 평 토지를 설명할까 합니다. 그럼 먼저 토지를 둘러보기 앞서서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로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교량을 놔서 포장도로 다 접한 정선 토지가 되겠고요. 그 토지를 따라서 가면서도 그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. 바로 앞에는 현재 비가 와서 좀 지난 후긴 하지만은 물이 양갈래로 이렇게 흐릅니다. 뭐 해발은 한 사백 미터 위치한 토지가 되겠고, 향은 동북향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정선 토지를 둘러보겠습니다. 정선 토지는 앞에 보이는 그 수수를 심어 놓은 부분이 되겠습니다. 좀 이렇게 길게 생겼습니다. 뒤쪽에는 임야가 이렇게 받쳐주고요. 앞쪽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. 토지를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. 앞에 수수를 심어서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경사도 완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 경계가 대충 그 보시면은 그 우측에 그 임야 앞쪽으로 해서 그 석축을 쌓아놓은 이쪽 부분 수수를 심어 놓아서 쭉 저 뒤까지 한 천칠백 평이 되다 보니까 면적은 좀 큽니다. 물은 마을에서 쓰는 물을 사용하면 되겠고, 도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포장도로 접하고 있고, 전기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. 하여간 뭐 집 짓고 귀농귀촌 하실 분이라면은 정말 좋아 보이는 토지가 되겠고, 정선군청에서도 가까운 거리다 보니까 뭐 전원주택을 하셔도 좋고 농가주택 좋고 귀농귀촌에 적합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십 분 거리 위치하고 계획관리 지역 내 천칠백십삼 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. 아울러 제가 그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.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면적, 가격 등 자세히 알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